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하시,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 서 있던 무리가 배 한 척 외에 다른 배가 거기에 없는 것과 또 어떤 제자들과 함께 제자들이 함께 그 배에 오르지 아니하고 제자들만 가는 것을 보았더니 그러나 디베랴에서 배들이 주께서 축사하신 후 여럿이 떡 먹던 그곳에 가까이 왔더라. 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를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삶의 위기, 삶의 위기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기라고 하는 단어는 위험한 고비나 아, 시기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과 무리가, 무리에게 위기가 찾아온 것입니다. 예수님 없이 바다를 건너가는 제자들에게 위기가 찾아오고 예수님 없이 예수님을 찾아다니는 무리들에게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말씀하시는 진정한 위기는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진짜 위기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 삶의 위기 첫 번째는 예수 없이 어, 예수 없는 삶이 나의 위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어제 말씀을 통해서 오병이어를 경험한 제자들의 마음은 막 흥분과 감동의 상태였을 것입니다. 분명히 오천 명이나, 사실은 오천 명이 훨씬 더 넘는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지금 어, 굶주리게 됐었는데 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계속해서 나눠주고, 예, 어마어마하게 열두 광주리나 남는, 예, 그런 일들이 일어났죠. 이것을 실제로 함께 했던 제자들은 너무나도 큰 감동이었고, 예, 흥분이 막 되는 상태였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이 기도하러 가신다고 하고 너희는 건너와 있어라. 그랬을 때 막 이들은 배 타고 가면서 엄청나게 흥분하고, 야, 아까 아까 봤어? 막 떡이 계속 나오는 거 봤어? 물고기가 계속 나오는 거 봤어? 사람들이 막 우리를 대단하게 쳐다보는 거 봤어? 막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배를 타고 아마 갔을 겁니다. 네. 이 제자들이 이렇게 바다를 건너는데 예수님 없이 지금 바다를 건너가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들에게 큰 바라가, 바람과 파도가 일어났다. 그런 위기를 만났다. 이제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입니다. 십육 절 저물매, 그러니까 어저께 오병이어 사건이 있고 나서 저물매, 날이 저물었어요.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예, 어, 큰 바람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또 그 바람에 의해서 파도가 막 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정말 이런 상황에서 배가 뒤집히는 거죠. 배가 뒤집히면 예, 어, 당연히 이제 목숨의 위험도 있는 거죠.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우리의 삶에 위기가 나타나는 때는 언제냐? 예수님 없이 우리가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에 그때가, 그때의 위기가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위기를 만난다는 얘기예요. 또한 내가 위기를 느끼는 때는 나의 생명이 위협을 받을 때 우리는 위기라고 느낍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예수님 없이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위기이기도 하죠. 위험한 일이잖아요. 어, 마치 우리 로이가 어, 우리 교회에서부터 엄마나 아빠 없이 혼자서 한번 집으로 걸어가 본다. 갈 수 있겠죠. 그렇죠? 갈 수 있겠지만 그 출발 자체가 곧 위기죠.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어, 우리가 예수 없이 산다? 예, 그것 자체가 곧 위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더 큰 위기는 무엇이냐면 지금 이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인데 그 왜 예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그게 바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경험한 것인데 그것이 마치 누가 한 것처럼, 내가 한 것처럼 느낀다는 거예요. 그게 위기를 가져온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우리들의 삶에서 우리들의 삶에 위기를 가져옵니다. 황재만 목사가 목사이기 때문에, 말씀 많이 알기 때문에 이것이 마치 예수님 없이 내가 전할 수 있고 예수님 없이 제가 목사직을 할 수 있다? 이것 자체가 곧 위기라는 거예요. 예수님 없이 무언가를 할 수 있다라는 거.
사실 어, 우리들의 삶의 위기가 나타날 때는 예수님 없이 무언가를 할 때인데 어, 이런 위기를 우리가 언제 느끼게 되냐면 예수님 없이 살다가 목숨의 위협을 만났을 때. 예를 들면 우리 로이가 여기서 우리 집까지 걸어간다고 해봅시다. 갈 수 있겠죠. 하지만 아, 나 갈 수 있어. 놔둬봐. 가요. 쭉 어디까지는 가긴 가겠죠. 어디까지 갈 동안에는 자기가 위기가 위기인지 모르죠. 근데 갑자기 가다가 큰 강아지를 만났다고 해보세요. 그때 느끼겠죠. 뭘 느껴요? 어, 내가 함께할 엄마가 없구나. 아, 함께할 아빠가 없구나. 그때 위협이 생길 때에 내가 지금 위기 가운데 있구나를 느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 없이 내가 무언가를 하다가 내 목숨에, 내 생명에 위협하는 무언가를 만나면 그때 위기를 느낀다는 거예요. 사실 언제부터 위기였어요? 예수 없이 무언가를 하는 때부터가 위기였어요. 근데 위협이 왔을 때 느낀다는 거예요. 사실 제자들은 무리들이 굶어도 방법이 없으면 그 무리들 그냥 보내라고 그랬어요. 자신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으니 무리들을 보내라고 하는 이기심을 보였단 말이에요. 예. 하지만 이러한 인간의 마음을 모든 사람들은 다 같이 갖고 있어요. 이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죄성이라고 합니다. 이 죄성이 더 자세하게는 뭐냐면 내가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교만한 마음, 이기적인 죄성이 있는 거예요. 지금 이들도 뭐예요? 왜 예수님 없이도 갈 수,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지금 자신들이 오병이어를, 오병이어 사건을 예수님을 도와줬거든요. 예. 이해되시나요? 예. 마치 우리가 우리가 예수 이름을 부르면 뭐 예수 이름이 우리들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거잖아요. 근데 마치 내가 예수 이름을 불렀으니까 우리 구원해 주시는 거야. 이렇게 하는 교만이 있다라는 얘기. 하나님과 같이, 내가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교만함이 바로 예수님 없는 삶을, 예수님 없는 위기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거예요. 이런 교만은 위기를 만나 자신의 생명을 위협받았을 때에 깨달아집니다. 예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경험했을 때에 우리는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예수 없이는 위기의 삶이구나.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마치 자신들이 한 일처럼 생각하고 예수님 없는 위기를 맞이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어떠세요, 여러분들? 지금 예수 믿고 있는 내가, 예수 믿고 있는 내가, 예, 믿는다고 하는 나겠죠. 예. 우리 얼마나 많은 이적을 경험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위기를 경험할 수 있다는 거죠. 언제라도 예수님 없으면. 그래서 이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예, 두려워했어요. 그랬더니 이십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자, 아까 로이가 여기서부터 어, 우리 교회에서부터 집으로 간다고 그랬어요. 가는 길에 위기인지 모르고 막 가다가 큰 강아지를 만났다고 그랬죠. 그 큰 강아지가 막 짖었어요. 놀래겠죠. 울고 있겠죠, 분명히. 울고 엄마를 찾는데 엄마가 없어요. 근데 그 개가 로이를 물려고 할 때 엄마가 나타날까요, 안 나타날까요? 왜 나타날까요? 왜 나타날까요? 이미 교회에서 출발할 때부터 쫓아오고 있었죠. 네, 그게 쫓아오고 있었죠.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쫓아오고 계십니다. 근데 그 예수님을 언제 만나느냐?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우리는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예수님은 우리의 위기를 알고 계세요. 예수 없이 사는 삶이 위기라는 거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쫓아오세요. 우리를 쫓아오십니다. 위기, 위협의 순간을 만날 때까지 우리를 쫓아오세요. 그때 분명히 너희는 날 찾을 거야. 그걸 예수님이 알기 때문에 쫓아오세요. 그리고 그때 뭘 하세요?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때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예요? 이십일 절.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그때 영접해야 돼요. 그때 예수님과 함께 해야 돼요. 이제 아시겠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이름을 부르는 것은 신적 수동태라고 그랬죠? 우리가 부르는 게 아니라 부르게 해주시는 거라고 그랬죠? 예. 그러니까 내가 지금 위기의 상황일 때 예수 내 구주가 기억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부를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내가 위기의 순간인 걸 깨달았을 때 예수 이름이 기억나게 해주시고 성령이 기억나게 해주시고 내가 그걸 부르는 거예요. 이게 신적 수동태예요. 그래서 부르면 함께 해주시는 겁니다. 이러한 교만한 말씀하시면서 찾아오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모든 위기 가운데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내 삶에 들어오셔서 이 위기를 극복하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의 삶에 교만이 없으려면 예수님의 말씀을 떠나서는 안 돼요. 계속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내 모든 삶에 예수님을 주로 영접하는 삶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저께 우리 예, 성도님들 어, 계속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도 해 주셔서 음, 우리 예수가정교회 예수, 예수가정학교가 예, 재밌게 잘 이루어졌어요. 근데 이 예수가정학교에서도 저희가 어, 아이들에게 가장 먼저 하는 게 뭐냐? 바로 이 말씀 훈련이에요. 큐티 훈련이에요. 예, 매일마다 말씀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 속에서 예수님을 어떻게 만나야 되는지 그것부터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 아이들이 삶 속에서 위기를 만났을 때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 이름을 부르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으로서 위기를 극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 삶의 위기 두 번째는 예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 자체가 위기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첫 번째 말씀에서는 제자들에 대한 이야기였지만 이제 두 번째부터는 그 오병이어를 경험했던 그 무리들이, 무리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내 생각을 의지하여 예수님을 따르기에 예수님을 따르고 있다라고 우리는 착각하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오늘 말씀 보실게요. 이십이 절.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 있던 무리가 배 한 척 외에 다른 배가 거기 없는 것과 또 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배에 오르지 아니하시고 제자들만 가는 것을 보았더니. 그러니까 지금 이들은 제자들 따라요, 예수님을 따라요? 예수님을 따르는 거예요. 근데 어제 보니까 어, 배는 안 타셨어. 그럼 여기 어딘가에 계실 거야. 지금 예수님을 계속 쫓아다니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디 계시는가 쫓아다니는 거예요. 자, 이십사 절. 무리가 거기에서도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배를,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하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이 무리들은 예수님을 지금 따라다니고 있죠. 맞나요? 이거 잘못된 건가요? 우리 어저께 오병이어 말씀을 봐서, 예, 우리 권사님은 아니래. 예, 맞아요. 잘못된 거 아니죠. 예수님 따르는 건 잘못된 거 아니에요. 하지만 예수님을 모르고 따르고 있다라는 게 잘못된 거예요. 뭐가 잘못된 걸까요? 왜 모른다고 할까요? 이십오 절 보세요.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고 있어요? 랍비요. 랍비요. 예, 랍비는 선생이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우리 요한복음의 목적 계속 얘기하고 있죠. 요한복음의 목적은 예수님을 누구로 지금 우리들에게 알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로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아야 되는데 랍비라고 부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러면 랍비이기 때문에 쫓아다니는 건 뭐예요? 좋은 말씀을 배우려고 쫓아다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좋은 말씀 배우면은 우리들이 구원받나요? 아니에요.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해야, 그래야 구원받는 겁니다. 예수님 많이 안다고 해서, 성경 많이 안다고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생각을 의지해서 예수님을 따르기에 예수님을 지금 나는 따라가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어요. 이 무리들도 예수님 따라가고 있는 건 맞죠. 근데 구원받은 건 아니에요. 예수님보다 예수님의 이적을 더 따라다닌 거예요. 예. 또 뭐, 뭐, 뭐 하시나 또 보자. 아, 어저께는 어? 아, 앉은뱅이 일으키셨으니까 어우, 그거 보자. 오늘은 눈먼 자를 고치셨으니까 어우, 그거 보자. 내일은 어? 우리 오늘 오병이어를 봤으니까 내일은 어떤 또 이적이 있을까? 우리 그거 보자. 오, 그거 보자. 이걸로 쫓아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을 모르고 그냥 예수님을 그냥 쫓아다니는 삶은 그 삶 자체가 위기입니다. 이거는 마치 어떤 위기냐면 병이 우리 안에 있어요. 우리 안에 있는데 그 병이 있는지 모르고 사는 삶과 똑같습니다. 예. 왜? 나는 그냥 예배 드리니까. 어, 난, 나는 뭐 기도하니까. 난 말씀 이거 큐티 하니까. 그러니까 나는 예수 잘 믿고 있는 거야. 착각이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이렇게 마치 자기에게 병이 있는 병이 모르고 사는 삶은 빨리 병이 있음을 알고 고쳐야 한다는 거예요. 언제 그러면 고쳐지느냐? 이들이 계속 쫓아다니죠. 쫓아다니다가 끝내는 뭐까지 볼까요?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는 사건까지 보게 되는 겁니다. 예. 물론 이때에 이들의 믿음이 딱 들통나죠. 어떻게 들통나요? 다 도망가 버리잖아요. 그렇게 예수님 쫓아다니다가도 제자들도 마찬가지죠. 난 죽어도 예수님 쫓아다닙니다. 예. 우리 지금 예배 드리면서도 아유 나는 예수님 다시 오실 때 나는 분명히 어? 죽어대고 난 분명히 구원받습니다 하다가도 결정적일 때 예수님의 십자가, 아니 나의 십자가, 나의 자존심, 내가 손해보는 거, 이런 거 있을 때는 언제라도 예수님을 떠나버리는 거. 믿음 아니에요. 그거. 그건 믿음 아니에요. 믿음 없는 거예요. 죽음의 위기를 만나면 그때 예수님을 진짜 주로 고백하는 때가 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은혜를 구하십시오. 내가 지금 이 상태라면 예수님을 다시 만나면 그때 진짜 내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한다. 이 은혜를 구하십시오. 제가 전에 병원 사역을 할 때 어떤 환자분을 만났어요. 그래서 그 환자분을 환자분에게 물어봤어요. 어, 누구누구님 예수님을 아십니까? 그랬더니 그 환자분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제가 예수님 잘 알죠. 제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거든요. 예. 지금 제가 병원 사역한다는 건 뭐예요? 이제 죽음이 가까이 왔다라는 얘기거든요. 제가 잘 알죠. 예수님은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이시잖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러면 누구누구님, 그 예수님과 누구누구님은 어떤 관계입니까? 그랬더니 이분이 가만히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을 하시더니 어? 목사님, 나와 예수님이 어떤 관계입니까? 그랬더니 제가 또 똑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누구누구님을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이십니다. 이분이 알고는 있었지만 예수님이 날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임을 믿지는 않았던 거예요. 알고는 있었는데 믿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그 순간 눈물을 펑펑 흘리십니다. 눈물을 펑펑 흘리시고 예수님이 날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이라는 것을 그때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이름을 불렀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아는 것을 예수님을 믿는 것이라 착각하고 쫓아다닐 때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 우리가 드리는 말씀 보는 거, 우리가 하는 기도, 예, 그거 다시 한번 돌아보십시오. 예수님에 대한 것을 경험하지 말고 예수님 자체를 구원자로 경험하셔야 됩니다. 예수 이름을 불러 예수님 그분을 우리가 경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삶의 위기 세 번째는 보이는 위기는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위기는 영원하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을 모르고 쫓아다니는, 안다라고 착각하고 쫓아다니는 무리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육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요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여러분들, 기적과 표적의 차이는 무엇이냐면요, 기적은 어제 말씀드린 대로 배경이 없어요. 그냥 우연히 일어난 거예요. 우연히 초자연적인 일이 일어난 걸 기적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표적이라고 하는 것, 이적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초자연적인 일을 누군가 하셨다, 하신 그 누군가를 알려주기 위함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 오병이어의 이적은 표적이, 표적은 기적이 아닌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이 하셨기 때문에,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예요. 예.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뭐예요? 니네가 지금 나를 따라다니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뭐예요? 기적을 받기 때문이다. 예. 네가 지금 날 쫓아오는 게 아니야. 내가 행했던 그 기적을 쫓아오는 거야, 니들은. 이거인 거죠. 단지 예수님께서 이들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따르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이 썩을 양식을 위한 이, 이는 썩을 양식을 위한 삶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십칠 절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 예수님이 아닌 예수님의 이적만을 따르는 삶은 썩은 양식을 위한 삶입니다. 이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 물을 때 예수님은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합니다. 이십팔 절 그들이 묻되 어떻게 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이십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 예수님이신데 이 예수님을 왜 보내셨느냐?
구원하기 위해 보내신 거예요. 구원하기 위해. 그러기 때문에 구원하기 위해 보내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메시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겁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를 믿는 겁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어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어야 우리 삶의 모든 위기가 진짜 해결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는 사실 우리들의 삶에 환경적으로 오는 위기도 말했어요. 하지만 우리 내면적인 위기도 있다라는 거예요. 믿음 없는 위기가 있다라는 거예요. 육신의 위기는 죽을 때까지이지만 영혼의 위기는 영원합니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예수님께서 주시는 구원은 영혼에 대한 영원한 위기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떤 위기만을 많이 생각하나요? 돈 없는 거 많이 생각하잖아요. 육신을 위한 위기만 많이 생각해요. 병 들어서 막 예, 병원 갔을 때 그때만 위기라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믿음 없는 게 진짜 위기입니다. 믿음이 없어서 영원한 죽음으로 가고 있는 거, 영원한 사망으로 가고 있는 거, 이게 진짜 위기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주시는 구원은 영혼에 대한 영원한 위기예요. 그걸로부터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육신을 위한 돈 걱정, 건강 걱정, 세상 걱정은 사는 동안에만 있는 잠깐의 위기예요. 사실 여러분들 진짜 예수 딱 믿고 내가 영혼의 그 어, 구원 받았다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요, 예, 돈 없고, 예, 건강 좀 나쁘고 세상적으로 좀 막 이상하게 살아도요, 여러분들 그거 해봐야 백 년 안 갑니다. 예, 백 년 안 가요. 그게 다예요. 그러나 예수 끝까지 붙잡고 있으면 죽어서 천국 가는 영원한 일이 있다는 얘기예요. 영혼을 위협하는 죄 걱정을 하십시오. 우리의 믿음 없는 것을 걱정하십시오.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예수님이 정말 나를 부르실까? 예수님께서 정말 나를 인정해 주실까? 이걸 진짜 걱정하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 영혼에 대한, 이게 진짜 영원한 우리가 걱정해야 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영원한 구원을 가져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어요. 여기서 말하는 의인은요, 믿음으로 사는 자예요. 무언가를 열심히 해서, 아까 그 우리 첫 번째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교만해서 무언가를 열심히 해서 내가 뭘 잘해서 그래서 의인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의인이라 칭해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신 이루어 놓으신 모든 의를 내가 가져오는 거, 예, 이게 의인이에요. 믿음으로 가져오는 거, 이게 의인이에요. 근데 이 의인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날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를 말씀을 통해 믿으세요. 그리고 그것을 시인하십시오. 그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모든 걱정 가운데, 모든 위기 가운데 우리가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예수 이름을 불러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나에게 위기가 있을 때 예수 이름을 부르십시오. 예수 이름을 믿음으로 고백하십시오. 예수 내 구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처럼 우리에게 진짜 위기는 환경적인 위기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없음이 진짜 위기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믿음이 진짜 위기입니다. 이 위기로부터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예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아니, 먼저 믿지도 않는데 예수 이름 부르라고요? 아니요. 예수 이름은 신적 수동태라고 그랬어요. 내가 부르는 것은 내가 부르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나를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아니고선 누구도 주를 주라고 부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예수 내 구주 고백하십시오. 예수 이름을 불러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또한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간에 예수 이름을 불러 위기 가운데에서 구원함을 받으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